여러분 재밌게 보셨어요? 예, 우리 아이들도 예 <laughs> 소원 기도를 거두러 온 천사와 감사 기도를 거두러 온 천사가 있었는데, 소원 기도는 많았는데 아, 감사 기도는 하나도 못 걷어갔어요. 아마 우리 신앙생활의 모습을 보여주는 것 같아요. 우리가 이것도 해주세요, 저것도 해주세요 하고 하나님께 간구하고 소원하는 기도는 많이 하는데, 막상 하나님께 감사드리는 감사의 기도는 얼마나 하고 있는가 아, 살펴보는, 생각해 볼 수 있도록 하는 그런 드라마였습니다. 마지막에 오늘 설교의 설교와 같은 성경 구절이 낭독이 됐죠. 범사에 어떻게 하라고요? 감사하라 그랬습니다. 여기 범사에 감사하란 말은 모든 일 가운데 감사하라, 어떤 상황 속에서도 감사하라 라는 그런 하나님의 명령이에요. 그런데 감사가 명령으로 돼 있어요. 그래서 이 말씀을 들을 때마다 좀 부담스러운 우리 성도님들이 많이 있을 것 같아요. 아, 감사할 일이 있으면 감사할 수 있고, 또 좋은 일이 또 내가 기대한 대로 아, 이런 일들이 다 이루어지면 감사하지만, 범사에 감사하면 여기에는 때로는 실패할 때도 있고 낙방할 때도 있고 또 고난이 찾아올 때도 있고 실망할 때도 있는데 그 순간에 다 감사하란 말이야. 아, 어떻게 그렇게 하지? 라는 우리가 질문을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어떻게, 왜 하나님께서는 모든 상황 속에서 모든 일 속에서 감사하라고 하실까요? 그래서 우리는 이 말씀을 읽을 때마다 매우 부담스러워 하는데, 사실 성경에 나와 있는, 이제 앞으로 여러분 성경을 읽을 때마다 모든 명령, 하나님의 명령을 읽을 때 이거 해라 저거 해라 할 때 꼭 기억하실 게 있어요. 그것은 그 명령을 우리가 수행할 수, 명령을 실천할 수 있도록 하나님의 약속이 그 앞에 먼저 하나님의 약속이 있다는 것을 꼭 기억해야 돼요. 명령 앞에 뭐가 있다고요? 하나님의 약속이 있다라는 것을 꼭 기억해야, 기억해야 됩니다. 그럼 우리가 모든 일 속에서 감사하라라고 하나님께서 명령을 주셨을 때는 도대체 그 앞에 무슨 약속이, 약속을 주셨기 때문에 그 약속을 붙들고 우리가 모든 일에 감사할 수 있을까요? 하나님께서 모든 일, 모든 상황 속에서 감사하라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는 이런 약속이 있는 거예요. 자, 보겠습니다. 어떤 약속이 있는지. 자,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아무리 사소한 일도 하나님의 은혜와 보호하심 밖에 있는 것은 없다. 아멘. 아무리 작아 보이는 일이라도 그 가운데서 하나님이 보호하시고 지키시지 않는 일들이 없다. 즉 하나님이 늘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보호하시고 지키신다. 그러니 너는 모든 상황 속에서 모든 일 속에서 믿고서 그것을 믿고 감사하라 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감사는 막 감사해라 윽박 지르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이 신실하신 약속을 우리가 믿음으로 고백하고 하나님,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을 고백하는 것이 바로 감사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첫 번째, 오늘 감사주일을 맞이해서 첫 번째 우리가 다 같이 기억해야 될 거 일 번 우리 같이 읽습니다. 시작. 감사는 하나님의 약속에 대한 신뢰이다. 아멘. 감사할 게 있나 없나 조건을 따져보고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합력해서 선을 이루실 것이다 말씀하셨지, 하나님은 선하신 분이시지 비록 지금 내 눈에는 양이 안 차고 내 기대대로 안 되고 이런 내 소원대로 되지 않는 이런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은 여전히 나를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함께 하신다 하셨지라고 그 하나님의 약속을 굳게 믿고 우리가 감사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흔히 아, 우리가 행복하면 감사해야지라고 생각하는데 실제로는 행복하면 감사한 게 아니라 감사하면 행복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 한번 따라해 주실까요? 감사하면 행복해집니다. 예, 행복한 게 있을 때 감사한 것이 아니라 먼저 감사하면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믿고 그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믿고 감사하면 우리에게 행복이 찾아온다는 것이죠. 자, 두 번째, 우리가 두 번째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감사는 감사는 어떻게 해석하고 선택하느냐이다. 즉, 감사는 일어난 일들을 어떻게 해석하고 선택하느냐라는 문제예요. 그 빅터 프랭클이라는 정신과 의사가 있는데 이분은 예전에 나치의 아우슈비츠 수용소에 수감됐다 풀려난 분이에요. 근데 이분이 유명한 책을 썼는데 아, 뭐 죽음의 수용소, 삶의 의미를 찾아서라는 유명한 책을 썼는데 이분이 하신 말 중에 아주 유명한 통찰이 있는 말이 있어요. 많은 사람들이 인용하는데 자극과 반응이라는 그 용어를 사용해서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한번 보겠습니다. 제가 읽을게요. 자, 자극과 반응 사이에는 공간이 있다. 그 공간에는 자신의 반응을 선택할 수 있는 자유와 힘이 있다. 그리고 우리의 반응에 우리의 성장과 행복이 좌우된다. 여러분, 자극이 뭐예요? 옆에 찌르면 아! 하는 것이, 찌르는 것이 자극이고 아! 하는 것이 반응이잖아요. 우리의 삶 속에 매일매일 여러 가지 자극이 많이 있다는 거예요. 한 가지 예를 들어 보겠어요. 지난 주간에 제가 이제 심방을 하려고 저희 교회 이제 작은 이제 스파크 차를 타고 심방을 하려고 저기 고대 앞에 가서 식사하기로 돼 있어서 이제 교회에서 출발했어요. 그래서 여기 키스트 좌회전하기 위해서 멈춰 있는데 제 앞에 그 영업역 용다리 하나 있었어요. 근데 차가 조금 앞에 나가 있었어요. 좌회전 하려다가 딱 멈춰가지고 앞에 나가 있었고 제가 바로 뒤에 있었는데 아, 이 차가 가만히 기다리고 있는데 갑자기 이 차가 뒤에 그 후진 그 불이 막 들어오는 거예요. 그 말은 뒤로 이제 후진을 하려고 저쪽 반대편에서 차가 오니까 위험하니까 후진하려고 이 기어를 놓고 이제 막 후진하려고 하는 거예요. 아, 제가 너무 놀래가지고 그 순간 크락션을 누를 만한 여유도 없었어요. 깜짝 놀래가지고 그냥 운전대를 오른쪽으로 확 아, 틀어가지고 겨우 충돌 사고를 모면했어요. 여러분, 이게 뭐예요? 자극이에요. 자극. 자극이 왔어요. 자, 그러면 이제 저는 어떻게 반응할까요? 너무 놀라서 가슴이 아, 아, 가슴이 너무 뛰고 있는데 화가 막 머리 끝까지 나서 이제 제가 반응을 해야 되는 거죠. 아, 창문을 열고 아니면 문을 열고 나와가지고, 아니 어따위 그렇게 운전을 그렇게 하는 거 그렇게 할 수가 있냐고, 지금 큰 사고 날 뻔하지 않았냐고, 어떻게 그럴 수 있냐고, 이렇게 반응을 제가 할 수 있어요. 이게 반응이에요. 자, 어떻게 반응 이제 해야 될까요? 그날은 제가 어떤 이유인지 이렇게 반응했어요. 제 마음속에 감사하는 마음이 들었어요. 어우, 이거 지금 만약에 저 부딪혔으면 이 차, 차 파손되고 이 차뿐만이 아니라 아, 여기에 탄 모든 사람들이 예, 다치면 병원에 입원하면 아, 큰일 날 뻔했는데 아, 하나님께서 사고를 모면하게 해주셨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그 마음하고, 야, 그, 그 순간에 순식간에 그 뒤로 오는 걸 그걸 놓치지 않고 봐서 운전대를 확 틀어가지고 아, 사고를 아, 모면할 수 있었던, 아직도 녹슬지 않은 이 순발력을 주신 하나님 너무 감사합니다 하는 감사가 막 뛰어오르더라고요. 제가 평소에 이렇게 반응을 하지 않는데 아마 그때 저와 아내만 탔었으면 아마 제가 그렇게 반응하지 않았을까요? 근데 그 뒤에 전도사님과 성도님이 같이 타고 있어서 어쩔 수 없이 그렇게 반응했는지 모르겠어요. 어쨌든 자극이 왔을 때 우리가 선택하고 반응을 하는데, 그런데 감사한다는 건 뭐예요? 어떤 자극이 왔을 때 반응하기 전에 해석을 해야 돼요. 이 사건이 도대체 왜 일어나지 해석하고 반응을 감사로 해야 되는데 그 해석을 뭘로 하라는 거예요? 아까 우리가 약속한 하나님의 약속. 하나님이 어떠한 순간에도 우리와 함께 하시고 또 우리를 보호하시고 지켜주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하나님의 그 약속이 분명히 기록되어 있는 게 그 십팔 절의 하반절이에요. 하반절에 어떤 말씀이냐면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그 다음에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행하신 하나님의 뭐라 그랬어요? 뜻이니라 그랬어요. 여기 뜻이라는 말이 델루마라는 헬라 말인데 의지라는 거예요. 이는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의지니라. 그건 무슨 말이냐면 내가 너희를 항상 기뻐하게 기뻐할 수 있는 존재로 만들겠다. 내가 너희가 항상 기도할 수 있는 존재가 되게 하겠다. 내가 너희가 항상 감사하는 사람으로 나를 만들겠다라는 하나님이 결심하신 의지예요. 하나님의 의지라는 건 하나님의 약속이에요. 내가 그렇게 너가 감사할 수 있는 인생으로 내가 만들겠다. 지금 거기가 끝이 아니고 합력해서 선을 이루어서 마침내 내가 이루고자 하는 그 선으로, 아, 감사로 내가 너를 데리고 가겠다 하는 하나님의 약속이죠. 이 하나님의 그 약속을 붙들고 그 사건을 이제 해석하는 거예요. 왜 이런 일이 생기게 했지라고 했을 때 지금은 비록 불행해 보이는 것처럼 보이고 일이 안 되는 것처럼 보이지만, 아, 하나님은 선하시고 하나님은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고 이 순간 이 시간 속에서도 하나님은 보호하고 계시고 사소해 보이지만 그 일들 가운데 내가 간구하지 않은 일 속에서도 하나님이 나를 위해 일하신다고 했지, 그걸 믿고 그 상황을 해석해서 이제 감사로 선택을 하는 것이죠.
자, 이제 세 번째, 세 번째입니다. 세 번째 마지막 같이 읽겠습니다. 같이 시작. 감사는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보게 합니다. 예, 감사는 해석이라 그랬어요. 첫 번째 감사는 하나님의 약속, 두 번째 감사는 해석이라 그랬어요. 세 번째는 감사는 하나님의 일을 보게 하는 안경과 같아요. 자, 이제 감사하게 되면요, 우리가 하나의 안경을 끼는 거예요. 감사라는 안경을 끼고 이제 사방팔방을 보면은 이제 뭐만 보이는 줄 아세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해주신 그 하나님의 놀라운 은총을 그동안은 보이지 않았는데 감사라는 안경을 끼고 보기 시작하면 하나님의 그 은혜, 하나님이 일하시는 것을 보게 돼요. 평범한 일상이 뭘로 변해? 아무런 일도, 기적과 같은 일이 막 사람들이 간증하는 일이 없다 할지라도 물 마시는 것만 해도 감사, 걸어 다닐 수 있는 것만 해도 감사, 오늘 가족들과 함께 식사할 수 있는 것도 감사, 내가 공부할 수 있는 것도 감사, 작은 몸을 누릴 수 있는 작은, 작은 집이지만 공간이 있다는 것 감사, 불평과 불만할 수, 불만할 수밖에 없는 수많은 상황인데 이제 감사라는 안경을 가지고 아, 이 상황을 볼 때 모든 것이 당연한 것이 없고, 아, 우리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셔서 나와 함께 하시는구나라는 하나님의 일하심을 이제 볼 수 있는 그 감사의 눈이 열리게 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불평 불만하려면 한도 끝도 없어요. 한도 끝도 없어요. 아까 우리 봤죠? 중고차를 봤을 때 얼마나 감사했어요. 그런데 비교하기 시작하니까 감사가 없어지고 불평하고 불만하게 돼요. 그러나 남과 비교하지 않고 하나님이 주신 것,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나에게 가장 좋은 것, 선한 것으로 나를 인도하고 계시지, 그걸 믿고 감사하면은, 감사할 때 그 하나님의 그 은혜와 은총을 눈으로 이제 볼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이제 어떤 존재가 되냐면 예수 믿으면 이제 모든 일의 조건을 보고서 감사하는 존재가 아니라 모든 일의 모든 상황 속에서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우리는 모든 상황 속에서 감사할 수 있게 된 하나님의 자녀인 걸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런데 이게 훈련이 돼야 돼요. 훈련이. 갑자기 되지 않아요. 그래서 우리가 훈련이 필요한데 어떤 훈련이 필요하냐면은 감사를 가정 예배할 때도 감사를 자꾸 얘기하시고, 그리고 목장 모임 할 때도 감사를 나눔을 하, 나눔을 하시고, 그리고 감사를 좀 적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내년에는, 올해는 우리가 공동체 성경 읽기를 같이 했는데 내년에는 이제 공동체 감사 노트 적는 것을 같이 하려고 그래요. 그래서 적으면 이제 감사를 하나를 감사하면 하나님께 두 개를 감사할 수 있도록 주시고, 두 개를 감사하면 막 네 개를 주시고, 그래서 감사는 마치 비유하면 뭐와 같으냐면 축복을 받는 그릇과 같아요. 여러분 한번 따라해 주세요. 감사는 축복을 받는 그릇입니다. 예, 감사라는 그릇을 만들어 놔야 하나님께서 축복의 열매를 거기에 허락하시고 담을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감사라는 그릇이 없으면 그릇을 엎어놓는 거하고 똑같은 것이죠. 오늘 우리가 감사절기를 맞이해서 감사는 어떤 그냥 단순히 명령이고 우리를 어렵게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모든 상황 속에서 나와 함께 하시고 합력하여 선을 이루겠다라는 하나님의 약속이 전제되어 있고, 그 약속 때문에 우리는 이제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는 존재가 되었다는 것. 그리고 우리 가운데 모든 자극이 올 때 그것을 바로 그냥 곧바로 불평과 불만과 원망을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이 상황 속에서도 나와 함께하고 계시지, 나를 지키고 인도하셔서 하나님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겠지 하는 그 해석의 틀을 가지고 그 상황을 보시고 감사를 선택하시고, 아, 마지막에는 감사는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보게 하신다, 감사는 안경이다 라고 그랬는데, 그래서 우리 일상 가운데서 하나님이 대단한 일이 아니더라도 우리의 평범한 일상 가운데서 하나님이 어떻게 일하시는지를 감사를 통해 눈 열어 보시는, 오늘 말씀처럼 범사에 모든 일에 감사하시는 우리 예수비전교회 모든 성도님들, 우리 다음 세대 우리 어린이들, 학생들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